오늘은 예레미야 19장 14절에서 20장 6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죄를 지적하는 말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어떤 죄가 있거나 허물이 있는데 그것을 적나라하게 지적하거나 그것을 그대로 표현하면 아마 내가 혹 그런 죄를 지었다 해도 말을 어떻게 저렇게 하나 듣기가 거부가거나 불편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가 있어도 너 죄인이네 라고 말하면 싫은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교만해도 너 교만하잖아 라고 말을 들으면 그 말이 불편하고, 그러면 너는 안 교만해? 이렇게 말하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이런 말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죄를 지적하고 교만하다 말하고 너 그러다 큰일 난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그들이 누구냐면 구약시대의 선지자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예레미야도 그 선지자 중에 한 명이죠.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향해서 그들의 죄가 무엇인지를 지적하고 또 그것을 선포하고 또 그것이 위험하다는 것을 알리는 역할을 하는 자들이 선지자들이었죠. 자, 그러면 그 당시에 선지자들이 인기가 있었을까요? 네, 당연히 인기가 없었겠죠. 왜냐하면 너희들은 교만해 라고 말을 하니까 교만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 그 말은 더 불편하겠죠. 겸손한 자는 오히려 교만해 라고 말하면 그걸 받아들일 텐데 그게 너무나 싫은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14절 15절, 우리가 19장 14, 15절을 읽었는데요. 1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예레미야를 보내세요. 그리고 예언하게 하세요. 그래서 예언하는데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15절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성읍에 대하여 선언하는데 모든 재앙을 이 성읍과 그 모든 촌락에 내리리니. 그러니까 너희들에게 재앙이 임할 거야. 너희 죄 때문에 너희 지금 심판받는 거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왜 심판이 임하느냐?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라. 목이 곧단 말은 뭐예요? 교만하단 말이에요. 목이 뻣뻣하단 말은 성경에서 교만하여서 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정말 듣기 싫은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교만한 거야. 너희 죄 때문인 거야. 그래서 너희 심판받는 거야. 자, 이런 말을 할 때, 이런 메시지를 전할 때 오늘 20장에 보면 한 사람이 등장해요. 그 사람 누구냐면 제사장인데요. 이름은 바스훌이에요. 이 사람을 20장 1절에 보니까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래요. 그러니까 성전을 관리하고 돌아보는데 총감독으로서 역할을 했었는데요. 예레미야의 이 말을 들었습니다. 당시에 바스훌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가르치는 사람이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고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 너에게 소망이 있어. 하나님은 너희를 사랑하셔. 이런 긍정적으로 그들을 위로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주 인기가 있는 메신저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는 저들이 죄를 좀 짓고 그들이 음란하고 그들이 패역해도 그래도 대놓고 뭘 말하기보다 괜찮아. 하나님 너희를 사랑하셔. 너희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셔. 이러한 사람이 바스훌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예레미야와 바스훌은 백성들의 입장에는 예레미야는 아니에요. 바스훌은 너무너무 좋죠. 근데 바스훌이 예레미야의 말을 듣자마자 어떻게 합니까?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2절에 보니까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려요. 그 다음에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을, 그러니까 목에 이 착고를 채워가지고 딱 가둬버려요. 너 같은 말 하지도 마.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두려움을 주고 공포를 주장하고 조장하고 심판이 임한다 말하고 교만하다고 말해. 너 여기서 아무 말 하지 마. 이렇게 가둬놓는 거예요. 때리고 가둬놔요. 그리고 나서 3절에 보면 다음 날 예레미야를 풀어줘요. 그리고 이런 말을 못하게 하죠. 그때 예레미야가 했던 말이 있습니다. 3절 중반에 보니까 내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마골밋사빕이라 하시느니라. 누가요? 여호와께서. 바스훌이라는 말은 뭐냐면요, 평강이 임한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마골밋사빕이라는 말의 뜻은 사방에서 두려움이 몰려온다 이 말이에요. 자, 생각해 보세요. 평강이 임한다라고 외치는 그 이름처럼 살던 바스훌에게 너 이름을 마골밋사빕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 사방에서 두려움이 밀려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분명히 바스훌은 뭐라고 말해요? 희망을 전해주고 있거든요. 사방에서 두려움이 몰려온다고 외친 자는 예레미야예요. 그런데 오히려 바스훌에게 그 이름을 줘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람들이 죄에서 돌이키고 사람들이 잘못해서 돌아서야 되는데 괜찮다라는 거예요. 걱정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들 그 말이 듣기 좋으니까 그걸 받아들이고 그렇게 살고 싶은 거예요. 실제로는 음란하고요. 실제로는 거짓되고 실제로는 교만하고 실제로는 패역하지만 나쁜 말 하지 않는 바스훌이 더 인기가 많은 거예요. 하지만 그 바스훌이 진짜 사방에서 두려움이 몰려오는데 그것을 막아주지 않는 자라고 마골밋사빕이라고 이름을 하나님께서 붙이신 거예요. 그래서 4절, 5절, 6절에 보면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4절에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네 모든 친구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친구들은 실제로 두려움을 느끼지 않아요. 바스훌 때문에 위로를 느끼고 있고요. 바스훌 때문에 희망을 가지게 되는데 친구들이 나중에 보니까 이게 두려움인 것을 깨닫게 돼요. 왜냐하면 괜찮다 했는데 실제 괜찮은 게 아니에요. 칼이 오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는 이방 나라가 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5절에 보면 바벨론으로부터 죽임을 당하고 그 모든 소유들이 다 빼앗기고 바벨론으로 다 넘어가 버려요. 그리고 6절에 보니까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질 것이다 라고 말하고요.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내 모든 친구도 그와 같을 것이다. 바스훌은 거짓 예언을 하고 있었어요. 듣기는 좋았는데요. 실상 그게 맞는 건 아니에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예레미야서의 바스훌은 그 시대에 참 사랑받고 인정받고 인기 있는 메신저였어요. 하지만 그의 메시지는 듣기는 좋았지만 두려움이 밀려오고 있는데 너의 죄를 돌이켜야 된다라고 외쳐야 되는데 외치는 자가 없는 거예요. 저는 이 시대도 비슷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어느 시대도 다 비슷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말 해주고 죄를 좀 지어도 좀 잘못해도 그냥 좋은 말로 위로해 주는 것이 그게 우리가 할 일이지. 우리가 지금 죄 가운데서 돌이켜야 된다고 우리가 회개해야 된다라고 외치는 것 누가 좋아하느냐는 거예요. 아무도 그 역할은 하고 싶지 않은 거죠. 근데 그 역할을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셔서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예레미야는 그것 때문에 참 많이 맞았고요. 그것 때문에 참 많이 갇혔고요. 그것 때문에 참 많이 억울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무엇이 진짜 두려움인가? 죄가 적나라하게 드러나지 않고 죄를 인식하지 못하게 살고 잘못 가고 있는데 그냥 내버려두고 희망을 여전히 전하고 있는 것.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아무리 좋은 말을 많이 전하고 있어도 마골 미사빕이라고 이름을 붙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이러한 좀 교훈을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예레미야가 되자 뭐 이렇게 접근해서 우리가 싫은 소리를 하자 뭐 이렇게 접근하기보다요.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 하나님께서 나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돌이키셔야 할 것을 알려주시는 것에 대해서 우리의 마음이 열려있지 않으면 우리 역시 이 예레미야가 사역하던 그때와 같이 내게 달콤한 말은 우리가 귀하게 받아들이지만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돌이켜야 될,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죄된 삶을 회복시켜야 될 그런 것들이 들리지 않고 불쾌하게 여기지는, 그래서 좋은 말이면 나를 뭐 흔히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요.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그러니까 칭찬하고 격려하고 위로해서 뭔가를 좀 하게 만드는 그런 말들을 듣는데 익숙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죄인이고 우리가 지금 돌이켜야 되고 우리가 정말 이 시대 속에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하고 이러한 마음을 가슴 절절히 끌어안고 기도하고 눈물 흘릴 수 있는 것, 그것이 원래 교회가 회개하고 바로 섰을 때, 부흥할 때 모습인데요. 그러한 심령이 우리의 심령이었으면 좋겠어요. 저 역시 메신저로 예레미야가 되겠다 이런 의미이기보다 목회자인 저의 삶 속에 죄가 들어와 있고 때로는 게으름이 밀려 들어오거나 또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그러한 삶 속에 서 있을 때, 때로는 함께 누군가와 교제하고 나눌 때 그 말씀이 나에게 들어올 때, 그러한 죄에 대한 부분이 나에게 때로는 직접적으로 선언될 때, 그러한 때에 목이 곧아 있지 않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겸손하게 나의 삶을 돌아보고 그렇게 또 주 앞에 서는 것처럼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으로 서서 오늘 이 예레미야와 바스훌을 기억해야 됩니다. 바스훌은 인기 많았지만 두려움이 밀려오고 있지만 여전히 평강을 외치고 있는 인기 많은 제사장이었고 선지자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여전히 예레미야와 같은 그런 말씀을 성경을 통해 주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나를 무너뜨리고 우리의 가정을 무너뜨리고 이 시대를 무너뜨릴 만한 이 모든 죄악 가운데서 돌아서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마음과 또 믿음의 눈을 또 믿음의 귀를 우리에게 허락해 달라고 그렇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